꼬마 왕자의 저주를 풀어주기 위해 다양한 직업을 체험하는 소녀가 있습니다.
아이돌의 꿈을 이루기 위해 프리파라를 부흥시켜야 하는 소녀도 있죠.
오늘은 제2의 블랙핑크가 되고 싶은 초보 연습생들의 좌충우돌 에피소드를 모아봤습니다.
소피루비 그리고 아이돌타임 프리파라입니다.
먼저 소피루비입니다.
지?
스케치북이란다.
반짝이는 스케치북을 발견한 루비.
특이하게 생긴 스케치북이네.
거기다 이건 진동 기능도 들어갔다고.
아띠 비비 이거 봐!
루비는 놀라 친구들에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마음처럼 움직이지 않는 스케치북.
움직여. 움직이라고!
어떡해. 아침부터 선생님께 과자 뺏기더니 충격받았나 봐.
아니야! 진짜 움직였다니까!
아휴, 루비 억울하겠다.
잠시 후 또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스케치북.
어? 맞지? 움직인 거 맞지? 멈추면 안 돼! 내 말이 진짜라면.
그 속에서 빛과 함께 무언가가 튀어나옵니다.
뭐야, 넌 누구야?
벌레? 뭐지? 무슨 얼굴이 이렇게 커?
이봐, 숙녀의 콤플렉스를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내 얼굴이 큰 게 아니라 네가 작은 거거든.
신박한 시야에 스피넬은 당황합니다.
이건 꿈이야. 말도 안 돼!
땡깡 부려봐야 소용없어.
여봐라, 나를 당장 크게 만들지어다! 우유 많이 먹으면 키 쑥쑥 큰다더라.
맞아요. 펀치도 우유 먹고 컸답니다.
누가 그런 걸 알려달래?
축하합니다.
어?
당신은 스피넬 왕자님의 선행 도우미로 선정되었습니다.
엥? 선행 도우미?
스피넬 왕자님이 멀구나 왕국에 사시는 동안 심술을 아주 조금 많이 부렸던 관계로 임금님께서 마법사 샤드에게 버릇을 고쳐달라고 부탁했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아니 무슨 아빠가 아들한테 마법을 걸어?
마법사는 보시다시피 이런 작은 꼬마 형태로 왕자님을 가뒀답니다. 즉, 마법에 걸려버린 거지요. 마법에서 풀려나는 방법은 바로 착한 일을 해서 요 안에 선행 스탬프를 차곡차곡 쌓는 일.
아, 칭찬 스티커 같은 거네요.
당장 스탬프를 다 찍어버리겠어!
어휴, 조용히 다가와서 슬쩍 찍었어야지.
안 됐다. 착한 일에서 원래대로 돌아가기는 틀렸네.
아, 저기 문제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 스케치북의 주인은 루비 양이죠?
당연하지. 내 용돈으로 샀는데.
그래서 루비 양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조건이 있어요.
아니 대체 누가 그래?
내가 왜 저 꼬맹이를 도와야 하는데?
말도 안 되는 불공정 계약의 현장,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싫다면 하는 수 없죠.
자, 이번에는 아이돌타임 프리파라입니다.
새로운 가게네?
어머, 저건?
프리즘 스톤? 저건 분명히... 프리즘 스톤은 프리파라로 가는 입구. 아이돌을 꿈꾸는 여자아이들의 환상의 세계가 펼쳐진다.
유이야, 너도 이제 아이돌이 될 수 있겠어.
역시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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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보카도에도 프리파라가 생긴 거야. 학교 끝나고 가봐야지.
그때 갑자기 나타난 사람과 유이가 충돌합니다.
내 뽀뽀.
우와, 그 와중에 밥솥부터 챙기네.
미안, 나 늦어서 먼저 갈게. 나도 가방.
잠시 후 아보카도 초등학교 아침 조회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새 학기가 시작됐어요. 질서를 잘 지키고 보람찬 학교 생활을 보내도록 여기 아보카도 사립초등학교 교장인 저 바바리아가 언제나 눈을, 귀를, 코를 반짝 뜨고 쫑긋 세우고 킁킁거리겠어요.
아휴, 멘트가 참 too much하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오늘부터 오픈인가 봐.
아, 그래. 근데 아이돌 되는 거 관심 없다니까.
난 오늘 남프리 가고 싶어.
그래도 친구가 가자는데 한 번은 가줘라.
거기 유학생! 조용히 하세요.
아니, 옆에 둘도 떠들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께 새로운 친구를 소개해드리겠어요. 제 사촌이 교장을 맡고 있는 초등학교에서 전학 왔어요.
드디어 전 시즌 주인공 라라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귀여울 것 같아요.
<laughs> 제 이름은 라라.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6학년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6학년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그래, 너 6학년 해, 라라야.
앞으로 잘 부탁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이랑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어휴, 진짜 닮았네.
우리랑 동갑이라는 거네?
그렇게 라라는 유이와 같은 반이 됩니다.
학교는 어디에 있어?
동우상점가. 어? 동우상점가? 프리 매거진에 있어. 거기 한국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도 열렸고 새로운 신급 아이돌 솔라미 스마일이 탄생한 환상적인 곳이야. 거기 있을 때 프리파라에 다녔어?
응, 다녔었지.
그래서 아이돌 랭크는?
나는 신급 아이돌이야.
솔라미 스마일의 라라라고.
신급 아이돌 라라는 앤데.
아, 조금 다르긴 하네.
개그 욕심이 있네. <laughs>
농담하는 거 아닌데.
아휴, 이번 주인공은 남의 말을 잘 못 믿는 건가?
나는 여기 생긴 프리즘 스톤이 먼저야. 학교 수업 빨리 끝나면 환상적이겠다.
다음 내용은 수업 끝나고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소피루비입니다.
기상캐스터, 요리사 등등 엄청 멋진 언니가 될 수 있답니다.
스케치북의 달콤한 말에 현혹된 루비.
좋아, 할래 할래 할래.
계약서에 사인 부탁드려요.
안 돼! 내용은 읽어봐야지!
하지만 루비는 아무 의심 없이 사인을 해버립니다.
계약 완료. 근데 아무렇게나 변신할 수는 없고요. 미션에 맞게 변신해야 합니다.
역시 스케치북이 말을 바꾸네요.
이런 거짓말쟁이.
잘 됐네.
불공정 거래 이후 몇 달 뒤 많이 친해진 루비와 스피넬 왕자.
장난치지 마, 꼬마 왕자.
그때 라디오에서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우리 마음을 신나게 할 만한 소식이 도착했네요.
인기 프로그램 환상의 듀엣에 가수 펜넬이 출연한다는군요.
엄청 유명한 가수가 나오는구나.
그런데 가수 펜넬이 오디션을 통해 함께 노래를 부를 상대를 찾고 있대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때요?
이야, 멋진 데뷔도 가능하겠어요.
오디션을 통과하면 펜넬 왕자님과 노래를 부를 수 있다고?
<laughs> 상상은 공짜니까 마음껏 누리렴, 루비야. 하지만 꼬마 왕자는 루비의 상상을 깨버립니다.
꿈도 크네. 왜? 나 노래 잘 불러. <laughs> 이거 왜 이래? 내가 들은 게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있나 봐요.
너 화장실 갈 때마다 노래 불렀어? 안 불렀어?
루비의 과거 회상 스타트!
빠졌어, 너에게 푹 빠졌어. 머리.
어휴, 제 점수는 마이너스 20점입니다.
저는 마이너스 10점이요.
아, 시끄러워! 그건 노래가 아니라 몇 옥타브까지 올라가는지 연습한 거지.
루비야, 너 절대 가수하지 마. 알았지? 그날 밤 루비는 결국 노래 연습을 시작했네요. 귀신도 놀랄 루비의 가수 도전기는 잠시 후에 계속됩니다.
다시 아이돌타임 프리파라입니다. 학교가 끝나고 프리파라로 함께 온 유이와 라라.
시계가 엄청 크다.
프리파라 방송국이란다. 저기 안에 공연 무대가 있어. 여기 아이돌 워치란다. 보다시피 이곳의 프리파라는 지금부터 시작하는 단계에 있어. 이 아이돌 워치에는 그 가능성을 넓히기 위한 새로운 시스템, 즉 다시 말해 아이돌 타임 시스템이 들어있는 거지.
아이돌 타임 시스템이요?
엥? 그게 뭔데요?
너무 어렵다.
너희들이 아이돌이 되기 위한 노력을 하거나 관련된 활동들을 할 때 꿈에 조금씩 가까워짐으로써 얻게 되는 특별한 시간이란 거야.
아이 참, 조금만 쉽게 설명해줘요.
시계가 한 바퀴 돌면 그때 무대에 오를 수 있는 거란다.
그럼 그 아이돌 타임을 안 모으면 무대 못 서는 거네요. 나 환상적으로 열심히 모을래. 나도야!
하지만 뭘 모으기엔 주변에 개미 한 마리 없는데?
아무것도 없고 사람들도 없는데 뭘 하면 좋을까?
그때 멀리 보이는 불법 주거시설을 발견하는 유이.
라라, 저기 저 건물은 뭐야? 내가 있던 프리파라에는 없었는데. 그럼 우리 한번 가보자. 알겠습니다.
그렇게 유이와 라라는 길쭉하고 반짝이는 건물 앞으로 다가갑니다.
저긴 뭐 하는 곳일까요?
여기는 프리파라 안에 시계탑이 있네. 어? 안 열려. 잠겨있는 건가?
그만해 라라야! 그거 주거 침입이야!
그러다 잡혀가.
결국 포기한 라라는 옆에 있는 레버를 돌려봅니다.
이건 뭐지? 어?
갑자기 튀어나온 알은 라라의 얼굴을 강타하고 유이에게 날아갑니다.
우와! 밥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겠다!
아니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어?
위협을 느낀 요상한 알은 부활을 시작합니다.
우와, 엄청 귀여운 마스코트가 나왔어요.
이게 뭐지? 아마 마스코트일 거야. 마스코트? 응. 아이돌이 무대에 서려면 마스코트가 매니저를 먼저 맡아줘야 되거든. 아, 그거 프리 매거진에서 봤어. 저기, 넌 이름이 뭐야? 푸니콘. 푸니콘이구나. 난 유이라고 해. 있지, 내 매니저 해줄래?
유이의 말을 무시하고 어디론가 향하는 푸니콘.
푸니콘!
순식간에 유이의 주먹밥을 훔쳐 달아납니다.
내 맛있는 꿀맛 주먹!
우리 푸니콘 배가 많이 고팠구나.
자, 우리의 목적은 직업체험 소피루비의 결말입니다. 뭐야, 루비야, 또 목소리가 왜 그래?
왜 그래?
어떡해, 나 목이 쉬었어.
어라? 그럼 오디션은?
한편 오디션이 한창인 모 방송국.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
참가자의 감미로운 노래에 심사위원들이 잠들고 있습니다.
난리 났네요.
빠졌어. 머리 어깨부터 무릎 발까지 빠졌어. 너에게 푹 빠졌어. 그게 무슨 노래야? 웅변이지.
얘야, 너는 웅변학원에서 노래를 배웠니? 같은 시간 상심한 루비는 엉엉 울고 있습니다.
내가 어떡해.
그때 나이스 타이밍에 나타나는 미션 카드!
잘됐다. 미션 수행하느라 바빠지면 생각도 덜 날 거야.
맞아, 맞아.
우와, 그래도 여기 친구들은 착하네.
노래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해서 목이 쉬는 바람에 꼭 가고 싶었던 오디션에 참가하지 못한 안타까운 친구가 있어요.
어라? 이 사연은?
그거 내 얘기잖아.
<laughs> 맞아요. 루비님께서 신인 가수 소피가 되어 멋진 듀엣 무대를 직접 완성시켜주세요.
요정의 센스에 무릎 탁 치고 갑니다.
오늘 오디션 참가자 중엔 오빠랑 듀엣을 부를 만한 사람은 없는 것 같아.
이봐, 아직 포기하긴 이르다고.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소피입니다.
이번 오디션에 참가하려고 왔습니다.
Too much하지만 멋진 모습으로 소피가 나타납니다.
좋아요. 시작하세요.
반주 부탁해요.
드디어 무대 위에 올라선 소피는 소피루비 OST를 선곡합니다.
DJ 요정 Let's get it!
잘할 수 있어, 소피.
과연 신인 가수 소피의 노래는? 자, 첫 무대에 선 루비는 멋진 공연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스피넬 왕자가 저주에 걸린 이유는 뭘까요? 그런데 사람들이 오디션에서 부르는 노래가 왜 다 똑같은 거지? 아무튼 지금까지 소피루비였습니다.
자, 모두가 아이돌, 아이돌타임 프리파라의 결말입니다. 결국 주먹밥을 뺏기고만 유이.
어휴, 엄청 맛있게 먹는다 너.
맛있었어? 엄청 환상적이지?
그런데 갑자기 유이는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있잖아.
엥?
난 오래전부터 아이돌이 되는 게 꿈이었어.
갑자기?
다들 어린애가 무슨 아이돌을 하냐고 한마디씩 하긴 하는데 나 매거진도 엄청 많이 읽었거든.
아이고, 꿈꾸는데 나이가 무슨 상관이람?
프리파라 세계가 너무 궁금해서 환상적으로 열심히 노래 연습에 춤 연습도 했어.
그럼 춤과 노래를 들려줄래?
거리에 스쳐가는 수많은 사람들, 그 속에 진짜 나를 찾을 거야 지금. 잘한다! 완벽해! 노래랑 춤 다 완벽하게 외웠구나.
아니, 그 정도였다고 라라야?
푸니콘! 어?
푸니콘도 날아와 유이를 응원해줍니다.
<laughs> 푸니콘, 내 매니저가 돼줄 수 있어? 푸니콘?
결국 유이의 매니저가 되기로 결심한 푸니콘.
어? 뭐지?
밝은 빛과 함께 유이의 아이돌 타임이 꽉 채워집니다.
이거 생각보다 채우기 쉬운데?
정말 축하해. 이제 3분 동안 공연을 할 수 있어.
우와, 드디어 꿈을 이룰 수 있어! 유이야, 축하해! 응?
참고로 아보카도 프리파라 TV의 첫 공연이랍니다.
아니 저기요, 왜 우리 유이한테 부담을 줘요?
부담 주지 마요.
첫 공연이라니. 혼자 노래하기 무서워. 나 못하겠어. <laughs> 유이야, 응? 프리파라는 좋아해? 응. 그럼 문제 없어. 모두에게 전하는 거야. 힘차게 노래를 불러줘.
이야, 역시 신급 아이돌! 프리파라의 명대사를 날려줍니다.
코드에스만큼 마이티켓을 스캔하세요.
자, 이제 무대용 의상으로 갈아입어볼까?
멋진 모습 보여줘, 유이.
우와, 객석을 가득 메운 관중들이 보입니다.
오래전부터 꿈꿔왔던 무대였어. 유이야 최고! 축하해! 온 세상의 마음으로 전하는 거야. 나만의 노래를.
그래, 유이야, 넌 할 수 있어.
틱톡 틱톡 모두 준비됐지. 아이돌 타임 시작하자.
자, 유이는 첫 무대를 과연 실수 없이 끝낼 수 있을까요? 신급 아이돌이 되기 위한 아이들의 연습생 도전기! 지금까지 아이돌타임 프리파라였습니다.